어, 할머니가 착 잡았지, 그거. 가보자. 그래. 그래, 이모도 잡았고. 이렇게 모기 딱 잡았지. 딱. 응, 가자. 연우가 문 찾아서 가보자. 응, 그쪽인 것 같은데. 저기 있다. 연우가 잘 찾았네. 어, 잔디 다 심었다, 연우야. 어, 그때 아저씨가 막 잔디 물 뿌리고 그랬지. 이제 이만큼 자랐어, 잔디가. 연우가 하고 싶어? 어, 칙칙하는 거? 어, 아저씨가 칙칙하셔서 이만큼 자랐어. 그래, 띡띡 하면 내려오는 거지. 어, 거기는 못 들어갑니다. 이렇게 써있네. 우리 오른쪽으로 내려가야겠다. 띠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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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는 연우가 못 들어가지만 여기 앞에 건 해봐. 저쪽으로 갈 거야? 저기는 연우야. 근데 관람객이 못 가. 우리는 이쪽으로 가야 돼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아이 잘한다. 천천히. 그렇지. 아이 잘해. 천 앞에 보고. 그렇지. 아이고, 됐다. 두 개 더 있네. 두 개 더 있어. 어, 가보자. 그렇지. 절로 가보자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됐다. 어, 절로 가보자.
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. 잘했다. 아이, 잘했다. 어. 어, 사람이 다 엘리베이터 눌러주세요, 연우가. 내려갑니다. 눌러주세요. 엄마랑 색칠색칠 해볼까? 여기 삐비비비 해볼까? 엄마 하나만 줘. 엄마도 하고 싶어.
아니요.
연우가 다 할 거야? 엄마도 하고 싶은데?
엄마.
엄마도 하고 싶어. 연우가 다 가져가면 어떡해. 엄마도 하나 줘야지.
아니.
연우 하지도 않을 거면서.
아니.
연우 그릴 거야? 엄마도 하고 싶은데. 연우 파란색 할 거야? 노란색 할 거야? 분홍색 할 거야? 연우가 골라봐.
응.
파란색? 알았어. 파란색 해봐, 연우. 그림 그림 해주세요. 그림 그림. 색칠 색칠. 어이구, 그렇게 잘해. 엄마 하나만 줘.
아니. 아니요. 아니야.
엄마 하나만 주면 안 돼?
아니.
엄마 같이 해야지. 엄마는 없어, 색연필이. 연우가 다 가져가서.
엄마.
엄마는 뭘로 해?
에.
아니야? 여기 써있잖아, 연우야. 다 같이 쓰는 색연필.
오.
모르는 척 하지 말고.
어, 어,
어, 누가 또 올라오셨네, 이 층에.
어, 어.
어, 연우도 할래? 연우 그림 다 그렸어, 그럼? 이제 엄마 줘, 색연필. 그림 다 그렸으면 엄마 주세요.
깜빡깜빡 예쁜 게 나오네. 우리 붕붕 찾으러 가자, 이제. 아니야, 집에 안 가?